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3일 일요일이에요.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고 게시판만 운영했어요. 손절에 대한 충격이 조금 컸나봐요. 비트코인이 결국 하락 원인이 나올 것 같은데요. 모든 결정은 26년 1월 15일에 결정될 것 같아요. 페드워치 12월 금리 인하는 71%로 급상승했어요. 12월 달에 아무래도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습니다. 12월 달 되면 유동성이 본격적으로 풀릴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될 건데요. 비트코인은 중요한 문제가 하나 걸려 있어요. 비트코인 하락 원인 중에서 유동성 확장 지연과 10월 10일 대청산 이후 유동성이 말랐다는 등 여러가지 원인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지 못한 핵심적인 원인은 바로 이것 같아요. JP모건의 분석가들이 비트코인 최대 기업인 스트래티지에 대한 심각한 경고를 시장에 내놓고 있대요. 보도에 따르면 JP모건 연구진은 MSCI 지수와 나스닥 100에서 스트래티지를 주식 지수에서 제외할 경우 약 28억 달러의 자금이 유출될 수 있다라며 다른 지수 제공업체들까지 뒤따르면 추가로 88억 달러의 자금 유출이 발생해 회사 가치평가에 상당한 압박을 받을 수 있다라는 보고서를 밝혔어요. 문제는 MSCI가 지난달 비트코인 등 디지털 자산 재무관리가 총 자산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기업을 지수에서 제외하는 제안에 대해 협의 중이라고 밝히면서 시작됐는데요. 이미 10월 12일 비트코인 폭락 사태 때 이러한 의견이 미리 나왔었대요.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자산의 거의 70% 이상 보유하고 있는데요. 50% 미만을 채우려면 20% 이상이 초과됩니다. 타구스 캐피탈 분석가들은 스트래티지 시가총액이 사실상 디지털 자산 보유량에 묶여버렸으며 지수 제외 위험이 높아지면서 향후 자금 조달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지적했어요. 모든 변경사항은 2026년 2월 지수 검토 시 적용될 예정이며 결정은 1월 15일 날 발표될 예정이래요. 이에 대해 스트래티지는 반격하고 나섰는데요. 마이클 세일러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스트래티지는 펀드도 아니고 신탁도 아니고 지주회사도 아니라며 우리는 5억 달러 규모의 소프트웨어 사업과 비트코인을 생산적 자본으로 사용하는 독특한 재무전략을 갖춘 상장 운영회사라고 강조했어요. 마이클 세일러는 스트래티지가 막대한 비트코인 보유와 함께 비즈니스 분석 소프트웨어를 판매함으로써 비트코인 기반 구조와 금융회사라는 새로운 유형의 기업을 창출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일러는 지수 분류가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며 우리 전략은 장기적이며 비트코인에 대한 우리의 확신은 확고하다. 우리 사명은 변함없이 세계 최초의 디지털 금융기관을 구축하는 것이다 라고 덧붙였어요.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고 확고한 의지를 피력했대요.
데이비드 베일리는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탄압을 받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마이클 세일러는 겨울옷을 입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윈터가 찾아온 것 같아요. 데이비드 베일은 모든 원자재, 연계사업, 석유, 금, 농업 등은 지수 편입 자격을 유지하는데 왜 비트코인만 유독 표적이 되어 배제되는가라고 반문하며 이 조치 배경에 의문을 제기했어요. 스트래티지는 두 가지 문제점이 현존하고 있어요. MSCI의 조건을 유지하려면 비트코인 20%를 매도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을 12만에서 15만 개가량 매도해야 돼요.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고 MSCI에서 제외된다면 패시브 자금들이 대거 유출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동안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비트코인을 매수한 시스템의 일부 붕괴가 일어나서 자금 조달과 운영에 타격을 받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을 더 많이 팔게 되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1월 15일 결과에 따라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폭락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는 메타플래닛, 비트마인 등 암호화폐 관련 회사와 모든 암호화폐에 큰 충격을 줄 거예요. 비트코인이라는 좋은 자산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제도권 안에 편입되면서 여러가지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과 상승의 하락 결정은 1월 15일 날 날 것 같은데요. 1월 15일까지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적당할 때 빠져나올 것인가는 각자의 판단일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은 1월 15일까지 결과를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 리스크가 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요사키는 비트코인의 가치를 연일 강조하며 매도 계획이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22일 자신의 SNS를 통해 30억 규모의 비트코인을 처분했다라고 밝혔어요. 대부분의 유튜브들이 아직까지 희망 고문을 하고 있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통해 여러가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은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 하락에 마음이 아프실 텐데요. 좋은 뉴스를 가져와야 하는데 암울한 뉴스를 가져와서 마음이 더욱더 무겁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8만 5천 달러를 가리키고 있어요. 금요일에는 8만 달러까지 하락했었는데요. 다행히 조금 말아 올렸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에 금요일에는 2억 3천만 달러가 순유입됐는데요. 그 전날은 9억 달러가 빠져나갔어요. 블랙록에서 연일 비트코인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이더리움 또한 자금이 약간 순유입됐지만 블랙록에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BITX와 이더유를 처분하고 아이렌과 SOXL을 매수했는데요. iren은 마이너스 12%고요. SOXL은 마이너스 6%입니다. 암호화폐에서 나스닥으로 넘어왔지만 또 한 번의 하락을 보고 있어요. 아이렌이 5달러에서 76달러까지 상승했는데요. 상승하다가 조정을 받고 60일선에 걸쳐 있었어요.
60일선 밑으로는 이탈할 것 같지 않아서 조금씩 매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목요일날 강한 상승이 나와서 물량을 많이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48달러에서 46달러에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말았어요. 원래 계획은 밑에 하방을 30달러까지 열어두는 거였었는데 갑자기 50달러 이상 상승해서 이성을 잃고 매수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아이렌이라는 회사가 공부를 해보니 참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채굴 회사의 이미지를 다 벗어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렌의 그래프와 비트코인의 그래프를 계속 분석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아이렌이 비트코인 가격과 커플링 된다면 1월 15일 리스크는 여전히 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회사는 너무 좋으나 적당할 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이렌은 비트코인 채굴 회사인데요. 비트코인 채굴 원가가 43,000달러래요. 전력 단가를 남들보다 4분의 1 가격으로 장기 계약을 했답니다. 그리고 현재 전력 보유량은 30기가와트에 달한대요. AI 시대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전력인데요. 아이렌은 그 전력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4분의 1 가격의 전력 단가를 확보하고 있어요. 아이렌의 목표 주가 범위는 24달러에서 125달러인데요. 평균으로 따지면 77.58달러를 바라보고 있어요. 아이렌은 그동안 비트코인 채굴 회사였었는데요. 비트코인을 보유하지 않고 채굴 즉시 매도하고 있대요. 비트코인을 보유하지 않아 비트코인에 대한 리스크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도 같습니다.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아이렌과의 맺은 계약을 보면 5년간 13조 원에 해당하는데요. 이번 계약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이렌에게 20%의 선금을 지불한다라고 해요. 보통 공급 계약을 맺을 때 그 업체한테 선불을 주지는 않는데요. 마이크로가 생각했을 때 아이렌에게 큰 메리트를 느낀 것 같습니다. AI 산업에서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한데요. 아이렌은 친환경 전력으로 3기가와트를 확보하고 있대요. 그것도 남들보다 4분의 1 가격으로 전력을 확보했대요. 3기가와트는 원자력 발전소 3기와 맞먹는 수준이래요. 1기가와트는 약 75에서 100만 가구가 1년간 사용하는 전력량과 비슷하대요. 최근 우리나라에 젠슨황이 와서 26만 개의 블랙웰 칩을 공급하겠다라고 발표하고 돌아갔는데요. 26만 개의 칩에 우리나라는 엄청난 환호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렌은 5년간 14만 개의 칩을 확보하고 운영해야 한대요. 더욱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아이렌이 이번에 맺은 계약은 아이렌이 갖고 있는 전력 capa의 10%도 안 된다고 합니다. 현금 확보력과 재무의 건전성, 운영과 수익의 수직 계열화 등 모든 부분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데이터 센터를 새로 짓기 위해서는 2년에서 3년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전력 인프라를 어떻게 마련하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문제의 해결을 아이렌은 모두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도 괜찮은 회사인 것만은 틀림이 없는데요. 단 하나 걸리는 것은 아직까지 비트코인 매출의 의존도가 높아요. 그리고 당 회사는 비트코인 채굴 관련 공시를 하지 않기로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15일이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비교해보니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decoupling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주가의 변동성을 보면 고점 대비 50% 빠지는 것은 일도 아니었어요. 이런 변동성을 감안했을 때 너무 큰 금액을 섣불리 한 번에 들어간 것도 같습니다. 상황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홀딩할지 한번 매도 후 재진입할지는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렌이 3기가와트의 전력을 풀 가동했을 때의 목표 주가인데요. 26년에는 150에서 200달러, 27년에는 250에서 350달러, 28년에는 400에서 500달러, 30년에는 600달러에서 800달러래요. 그리고 이건 아무 문제없이 2030년까지 full capa로 돌렸을 때의 상상이고요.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세상은 뜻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요번같이 불안한 경우는 드문 것 같아요. 이런 불안함을 느끼지 않으려면 우량 주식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욕심 때문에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